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big mac입니다. 근데 이 big mac은 이렇게 하고 썸네일. 근데 이 big mac은요 이렇게 주기 때문에 손에 묻힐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먹을 때 줄줄 흘러. <laughs> 그래서 남친이랑 아니면 좀 어려운 자리에서 먹을 때는 버거킹을 먹고 혼자 먹을 수 있을 때 이 big mac을 먹어야 된답니다. 케찹을 좀 묻혀서 저는 맥도날드보다 원래 버거킹을 좀 더 좋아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확실히 맥도날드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맥도날드는 진짜 항상 줄이 어마어마하게 항상. 이 맥도날드 소스가, big mac 소스가 맛있고, 그다음에는 좀 버거킹이랑 다르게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고요. 빵이 좀 더 부드럽고, 이 양상치를 잘게 이렇게 채를 쳐서 넣기 때문에 부드러운 식감도 있지만 잘 흘러요.
처음에 미국 <clears throat> 왔을 때 맥도날드를 갔는데요. 꼬마애들 있잖아요. 갓 돌된 애들 막 이런 애들. 하이체어에 간신히 이렇게 안고 그런 애들이 가족끼리 그렇게 앉아가지고 이 감자튀김 물고 있을 때 진짜 좀 충격이었습니다. 물론 여기도 이제 아이들 메뉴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막 어린 아기들은 패스트푸드라 그래서 잘 안 먹이는데 여기는 막 애기들이 이 감자튀김 물고 있고 그래가지고 근데 또 오래 살다 보니까 먹을 수도 있지 <laughs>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처음에는 좀 헉, 이걸 먹여? 막 기름에 튀긴 걸 막 이러면서. 근데 이 햄버거가 절대 싼 음식이 아니에요. 보면은 햄버거를 정말 세트로 먹으려면 6, 7불, 7, 8불 들잖아요. 그러면은 절대 저렴한 음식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저희도 꼭 쿠폰이 있을 때만, 1+1 할 수 있는 쿠폰이 있을 때만 주로 한 번씩 먹는 편이에요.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햄버거엔 콜라인데, 그죠? 근데 저는 주로 햄버거에 커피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근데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제 음료, 제 콜라겐 음료, 전 커피에다가 뜨거운 아메리카노 먹는 거 좋아해요. 아, 내가 다 못 먹겠다. 전 사실 햄버거 조그만 거는 다 먹는데 이거는 진짜 큰 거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항상 요만큼은 제가 남겨요. 그래서 그거를 항상 남편이 처리를 해요. 그러다 보니까 남편 양은 항상 햄버거 하나 가지고는 항상 모자라요. 다 먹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<laughs> 어떠세요?
Thank you.
Thank you야? 아, 배부르네. 또 이게 카메라 앞에서 찍게 되면 잘 먹어야 된다, 빨리 먹어야 된다. <laughs> 나도 모르게 급하게 먹게 되니까 더 막 배가 부른 것 같아.
잘 먹는 아들내미 있잖아.
에코도 감자튀김 먹어?
어? 어, 맞아.
아니 엄마가
아니지.
머리 잘 써요.
어, 미국 말고.
엄마
내가 미국 말고 소를 써야 되니까.
선생님한테 선생님 뭐 여러 명일 거 아니야.
선생님이
이틀밖에 별 다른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다른 선생님한테 안 왔다고 얘기했다고 이메일 했다고.
그렇게 맛이 안 되네? 그래? 아빠가 아빠가.
안 왔다고.
쌍둥이 쌍둥이인데 나는 요쪽이 형 같아 보여서.
음.
세 번.
아, 진짜?
놀다가 자꾸 힘들어.
뭐냐?
한이를 먼저 낳았어.
너희들이 엄마가 올라타면서 엄마가 너무 아파가지고 엄마 배를 해가지고 의사 떠냈어요.